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사랑하는 우리 아가, 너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 엄마 아빠 기뻐하고 소중하게 세워가야 할 하나님의 집. 기도로 도와주고 말씀으로 튼튼히 찬양으로 아름답게 세워가는 내 마음은 하나님의 집. 콩닥콩닥 내 마음은 하나님의 집. 엄마 아빠 함께 세워가는 내 마음은 하나님의 집. 기도로 도와주고 말씀으로 튼튼히 찬양으로 아름답게 세워가는 내 마음은 하나님의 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영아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나타내요 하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랑 같이 에스더 4장 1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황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 4장 14절 말씀. 아멘. 오, 우리 남자친구 왕자님들 벌떡 일어나세요. 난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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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와, 우리 남자친구들, 왕자님들 반가워요. 자, 우리 왕자님들이 나왔는데 이제 공주님이 나와야 되겠죠. 짠! 0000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와, 이렇게 우리 영아부 친구들, 멋진 왕자님, 멋진 공주님들 다 반가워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공주님이 나온대요. 어떤 공주님이 나올까? 말씀 속으로 고고고 달려가 볼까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다가 다 풀려나서 이스라엘 나라로 많은 사람들이 갔어요. 그런데 이 페르시아 바사에 아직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여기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 땅으로 가고 남아있고 했던 사람 중에, 와, 여러분, 저는 에스더예요. 에스더가 나왔어요. 에스더가 예쁜 옷을 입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쁜 옷을 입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멋진 사람이 되었을까요? 에스더는 바사의 왕비가 되었어요.
왕비가 돼서 너무나 멋지죠. 근데 모르드개라는 삼촌이 있었어요. 이 삼촌이 에스더에게 말해요. 에스더야, 너는 유다인이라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말을 이곳에서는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여기 사람들이 에스더를 괴롭히게 될까봐 모르드개가 말하지 말아라 하고 말을 했어서 에스더가 네, 알았어요 삼촌 하고 왕비가 됐는데 유대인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살게 됐어요. 그런데 이곳에 하만이라는 심술궂은 사람이 있었어요. 하만은 자기가 굉장히 높고 똑똑하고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나의 앞에 지나갈 때는 절하고 지나가 하고 생각을 하고 절해라 그래서 사람들이 하만님, 하만님 하고 절을 했는데 어떡해요? 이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고 그냥 지나간 거예요. 하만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저 모르드개가 나에게 절하지 않고 지나갔다? 하고 왕에게 쫓아가서 막 하만을 어떻게 하면 괴롭힐까 생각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전부 다 죽게 하는 법에 왕이 도장을 왕 찍게 만들어버렸어요. 큰일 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됐어요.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만들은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큰일 났어요. 이 포로 중에 고향에 돌아가지 않고 이 바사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다 죽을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 소식이 에스더에게도 갔어요. 공주님, 왕비님, 왕비님, 큰일 났어요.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유다인들을 죽이라고 이렇게 권고를 했어요. 에스더 걱정했어요. 어떻게 우리 민족이, 나하고 똑같은 민족이 다 죽게 됐구나. 어떻게 하지? 하고 고민을 했어요. 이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내요. 자, 너는 가서 에스더에게 말해라. 유다인들이 우리 민족이 다 죽게 되었으니 에스더 네가 왕 앞에 가서 유대인들을 살릴 그런 방책을 마련해라 하고 시킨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가 이제 큰일 났어요. 큰 임무를 맡게 됐어요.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신하가 또 에스더에게 가서 말을 해요. 에스더님, 왕비님, 모르드개가 말했어요. 당신이 왕 앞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게끔 이야기하세요 하고 말해요. 에스더가 걱정을 해요. 안 되는데요. 왕에게 함부로 나가면 죽게 돼 있어요. 왕이 너무 심술궂은 왕들이 있대요. 그래서 왕비가 나오면 오라 하지 않는데 나가면 죽였어요. 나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말을 해요. 이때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을 수도 있는, 유다인들이 다 죽을 수도 있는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삼아주셨어요. 당신이 왕비가 되셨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유대인답게 나가서 왕 앞에 나가세요 하고 말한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에스더가 생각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친구들, 에스더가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에스더가 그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왕이 나를 죽으면 죽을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왕에게 나아가서 유대인들을, 우리 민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말을 할 거야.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 에스더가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구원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돼요. 여기 나오는 사람 누굴까요? 네, 소방관 아저씨죠. 소방관 아저씨 모자 옷을 입었어요. 소방관 아저씨 물을 뿌리는 강야했어요. 여기 예쁜 누나는 누굴까요? 네, 의사 선생님이에요. 의사 선생님의 옷을 입고 청진기를 맸죠. 그래서 우리가 의사 선생님인 줄 알게 됐죠. 여기 나오는 누나는 누굴까요? 형아는? 오! 조리사 모자를 쓰고 요리하는 기구를 들었어요. 요리사예요. 여기 나오는 예쁜 누나는 누굴까요? 네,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선생님이 책을 가지고 이렇게 화면에 칠판을 가지고 공부를 가르치고 있죠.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요리사, 의사 선생님, 소방관 하고 알 수 있었던 거는 뭐예요? 모자라든지 옷이라든지 청진기라든지 기구라든지 이렇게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 알 수 있어서 알게 된 거죠. 우리 친구들도 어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 멋진 하나님의 공주님이고 왕자님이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교회감으로 말미암아 나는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자야 하고 나타내듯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친구답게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엄마 아빠 말, 선생님 말 잘 듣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예수님 믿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네, 이 시간에는 부모님 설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네, 포로 생활을 하던 유다 백성들이 고향으로 귀환한 뒤 돌아간 뒤에도 일부 백성은 여전히 바사라고도 하고 페르시아라고도 해요. 이곳에 남아 있었죠. 베냐민 지파였던 에스더와 사촌 모르드개도 바사에 있었는데 에스더는 아하수에로의 왕의 왕비로 간택이 되었어요. 유다인임을 밝히지 말라는 모르드개 말대로 에스더도 또한 자신의 출신을 말하지 않았고 그렇게 바사에 동화되어 정말 그곳 백성처럼 살아가는 듯 했어요. 그런데요, 아말렉 사람 하만에게 하만이 절하지 않았다는 그 이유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의 목숨까지 위태로워졌죠. 유대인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깨달은 모르드개는 하나님께 회개하며 또 기도했고 에스더에게 간청을 하였고 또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가기로 하죠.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는지 아니면 숨긴 채 세상에 섞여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부모가 먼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질 때 우리 자녀에게도 바른 정체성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직장, 친구들의 모임, 일상에서의 삶 가운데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숨기지 않고 드러낸 에스더처럼 우리 자녀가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도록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갈 때라든지 또 친구들을 만날 때라든지 어디를 가든지 기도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적용 질문 보겠습니다. 내가 에스더와 같은 상황에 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현재 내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깨닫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자신 있게 드러낸 경험 혹은 드러내지 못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나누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위해서 기도 한번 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아이들 머리 얹어주고 안아주고, 하나님, 우리 자녀가 세상 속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용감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더를 살펴봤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하는 에스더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고 예수님 믿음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더욱더 지혜롭고 명철하고 똑똑하고 건강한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어떤 것들인가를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친구들로 사용하여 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더욱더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어디 가든지 코로나 질병이 확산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우리 온 가족들 마음에 소원하고 간구하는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운데 18절 말씀.
친구들 안녕. 따뜻한 봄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기지개도 펴고 즐겁게 오늘도 성구암송해 보도록 해요. 그럼 다 같이 말씀송 큐! 우리 모두 다 같이 말씀을 아멘. 우리 모두 다 같이 말씀을 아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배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말씀을. 아멘. 이번 주에는 말씀양이가 새로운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말씀양이와 함께 새로운 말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잘 보고 같이 해보도록 해요. 다 같이 성구암송 큐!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예레미야 31장 33절 말씀. 아멘. 이번 주 새 말씀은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동을 맞춰서 배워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함께 매일매일 연습하면서 성구암송 잘 연습해봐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 이번 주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성경 퀴즈도 잘 풀어주세요. 자신의 목숨을 걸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에요 라고 용감하게 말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번 에스더, 2번 하만. 정답을 아는 친구는 댓글로 정답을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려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